지금 이 시간 저희가 또 함께 어~ 저희의 아주 어려운 안부를 함께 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. 어~ 여러분들 혹시 촬영하시다가 남는 손가락이 있으면 살짝 오므렸다가 펴졌다가 오므렸다가 펴졌다가 요 있다 만두 만두 할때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. 자 그럼 또 하나 네 그리고 또 안에 네. 머리반짝반짝반짝반짝할때네 어제 어. 다 아시죠? 네자 준비됐습니까? 예네 네. 준비됐어요? 네 오케이 환사가 내가 너보다 춤좀더난것 같다 갑자기 어. 자 갈까요? <laughs> 두 콜라비아빈서 노이탈라라비라리 와떠 베리베리 딜리셔 냠냠냠냠 만두 예! 오케이! 글씨가 나왔습니다. 자! 남는 손가락으로 자! 만두 준비해고요 자! 위치 투어! 원! 고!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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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만 울러두! 자 오랜만에 감성 찌시가보냅니다그 시절의 기모 그 미오 브라카 미오 미오 마마 미라로널 위해 죽겠다는 농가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. 미오 미오 마마 미미플라로 내가 죽도 어디로 갈까 요 오늘? <laughs> 저번 에 여기가 나는 예쁘던데 아까. 나도 같 나도 여기 이빨 <laughs> 생각해. 아, 근데 앉아? 나는 형이 어어. 중간에 앉았으면 좋겠어. 요아 알았어. <웃음> <웃음> 그리고 이거 시킨대로 다 할게요. 어, 형이 여기 여기 하고 네. 그리고 형 네. 네. 노란 장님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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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노란 장미. 그거지 있으니까. 아 오늘 주말인데 어, 네. 아침에 일어나 기운 셨을 텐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말 잘하죠? 네. 아우 네 아주 일치월장하고 아, 그리고 혹시 걱정하실까봐 그러는데 어, 아까 그 사건은 괜찮으니까 <laughs> 혹시 네 아직 괜찮아요 이남이 형이 저한테 어, 네. 괜찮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네, 마시고요 무슨 <laughs> <한> 일 있었어? <laughs> 아니 뭐라고 하기가 좀뭐이 <laughs> 뭐라고 하기가 뭐예요? 들어가서 말해줄게요 늘 어, <laughs> 어, 끝나고 들어가서 질문하겠습니다 오늘 주말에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, 어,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들어가실 때 어, 어, 그러면 할까요? 할까요? 이제. lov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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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 형 여기 점이 있네. 여기. <laughs> <근데? 웃음> 그게 뭐가 중요하니? <laughs> 자, 자, 아, 가보겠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. 네. 저희는 마지막을 불사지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 하고 시크하게안 어. 하고 딱. 안 그러려고 했는데 네가 <laughs> 지금 말을 해버렸잖아. 아, 그래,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아, 자. 셋, 넷, 둘, 라 감사합니다. 아, 많이 해드잖아 아, 빨 해드렸잖아. 감사합니다. <laughs>